Pink Windmill Kids.
Hi, my name's Katrina. And my name is Hugh. I'm Sarah. I'm Emma. And I'm Joe to you.
이호 하연아. 마이크 켰습니다. 저 세 명은 되게 오랜만이다.
제가 중앙인가요?
네, 앉으세요. 오늘 오늘 초면이니까.
오늘 초면이니까.
내가 센터야.
어, 너 센터야. 오딘걸즈, 오딘걸즈.
신입이기.
아, 근데 이름이 내가 대충 준 건데 그거보다 나은 이름은 없겠지. 어차피 생각해봤자겠지. 뭐든.
뻔하다고요? 언니가 딱 단톡 깠는데 <laughs> 오딘 걸즈로 딱 이렇게 단톡이 되어 있던데? 삼십 대 걸즈? 어, 퍼킹 레빈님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오딘걸즈 가자. 우리 다 소서네?
어? 삼소서네?
어.
맞다.
너 아크지?
어, 아크. 왜 언니도 피브이피 아크 있잖아.
꽤 감사합니다.
여기 수장이 릴시프임?
제일 나이가 많. 너 몇 월생?
아, 구월생.
아, 아 이겼다. <laughs> 우리 꽃님이가 막내죠.
엄마,
우리 결혼 언제 할 것 같아?
우리네 결혼 시스템 안 나오나?
나오겠냐? <laughs> 결혼할 수 있을까?
아니 근데 언니 요즘 상황 알아?
나 좀 민 멘토님한테 듣고 있는데 왜?
대박이야. 보스 한번 가잖아? 우글우글해.
진짜 많아.
저기?
어, 저기 막 우글우글해. 스무 명, 이삼십 명씩 오는 것 같아.
이삼십 명?
이따가 성체할 때 언니 반응 궁금하다. 근데 언니 좀 그거 가면은 언니가 이제
응.
굉장한 어.
굉장히 중요한 그거라서 저기에서 막 언니 엄청 언니 막 못 움직이게 막 언니 속화로 막 변이시키고 막 어 막 그런
아니 안겨눈 나 왜 이리
일시프 전담 파티도 있어.
다크라서 그런 거야?
아니 언니가 세서. 아, 완전 웃긴 거 말해줄까?
응.
우리가 막 디코를 계속 하잖아. 거의 아침부터 새벽까지 하시거든 멘토님이. 아침에 되게 막 착하고 막 아, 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입니다. 근데 밤 되면은 되게 예민하고 까칠해져가지고 막 흑화해서 아 여러분 모여주세요.
아 진짜?
본탑 몇 분 전입니다. 하면 흑화해. 사람이 막 싹.
준비를 해볼까? 나 성체 무서워. 너 아바타 전설 몇 개야?
근데 뭔데 이런 거.
아바타가?
음. 난 돈을 안 썼어 언니. 나는 그 돈으로 우리 여보랑 같이 맛난 거 먹고 재밌는 거. 어머.
잠시만 캠 좀 끌게.
어 잠시만. 어머 언니 잠깐만. 언니 잠깐만.
성체 들어와 주세요. 성체.
아니 안 먹은 석화!
묶었어요.
아 나 끌렸다. 안 꺼져? 아, 나 피 너무 없는데? 나 조금 사려야지.
우리 힐러가 힐러를
똘백 똘백이야 지금 똘백이야.
어, 괜찮은데?
사라랑 같이 딜하고 일, 이 파티 나와. 샹크츠 랑오팔 채도 초가스 에련 뜨린 리시프 필메 계단 쪽으로 와요.
네.
똘백이야 이제.
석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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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화.
똘백 버려. 따라가지 마. 올라와. 버려. 어그로야. 버려.
안돼 안돼.
포지션 지켜 포지션. 뜨린 내가 케어할게.
유명한데?
올라와 올라와 뜨린 올라와 올라와 버티지 마.
풀어봐 풀어봐.
아더님한테 안 주고.
랑팔 살려야 돼요. 랑팔. 사또 아 사또 안 빨려.
나보다 풀어봐. 풀어봐.
야 이제 계단 한번 보게. 계단 뒤로 와봐. 뒤로 와봐. 동일이 보자. 동일이 보고 지금 달려. 계단 올라갈 거야. 뒤에 너무 있어요. 계단 올라오세요. 계단 올라갈 거야. 밀고 올라가.
랑돌 묶어놨고.
그 시간 제외하고는 마바리 날릴 거야. 자, 마바리 보자. 마바리. 그리고 미니밴 이런 애들 마바리
죽이고 죽이고.
따라 보스 치고 신화가 나머지 정리해. 나이스! 그대로 잡아 정리해. 정리할 거야.
엄마가 우리 거야.
계단 계단 입구로 모여요. 계단 입구로 모여. 계단 입구로. 계단 입구에서 또 밀고 갈 거예요. 앞으로.
아무것도 못했죠?
아, 나무 뚫기 나무 뚫기 죽여줘.
자, 그대로 앞으로 밀고 갈게요.
아 내가 다 먹어야 되는데 나무 뚫기.
똘백이랑.
너무 섹시해. 모두도 잘하고 게임도 잘하고 다.
일 절만 일 절만.
계단 입구로 모여주세요. 계단 입구로.
당황했어.
아 고생하셨습니다.
어, 우리 이거 한 번에 다 입고 와서 잠깐만.
네.
님들 잠깐만 기다릴 수 있어요? 다 같이 입고 오고 싶은데.
Windmill Kids.
Hi, my name's Katrina. And my name is Hugh. I'm Sarah. I'm Emma. And I'm Joe to you.
파자마 파티 아니고 내복 파티요, 님들. 바꿀게요.
옷 때문인지 다들 어려 보이시네요.
처음 입었는데 현타 왔어요.
그러니까 처음 딱 입었는데 어, 이게 맞 이게 맞나?
진짜 유, 유치원생 내복 같았어.
사진으로 봤을 때는 뭐 그래 보이지 않았는데 생각보다 재질도 그렇고 굉장히 내복 스타일.
완전 보여드릴게요.
내복 스타일.
어, 이게 아니 언니 성체 존재미지.
어 재밌네.
진짜 할 때마다 와 언니 진짜 재밌다니까?
꿀잼. 그 잘해 생각보다.
생각보다.
생각보다 깐다.
아니야 왜냐면은 얘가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이게
헐 돌려깠어.
여러분 오해예요 오해.
근데 나 궁금한 게 있는데 피케이 순위가 승률이 아니라 왜 그냥 <laughs> 절대적인 양으로 된 거야?
높은 사람을 많이 잡으면 더 많이 준대.
아
음.
자기보다 스펙이 높은 사람.
아, 스펙이 높은 사람은 멘토님은 잘 하고 다니시...
음.
에? 극단적이시네. 극단적이셔.
그러게.
어.
뭐래, 저게?
되게- 오. 어, 오. 야. 더 시켜야겠다.
아니 생일 선물 풍선 쏘고 또 아무것도 안 주기 또 그렇고 그래서 그냥 술을 사오자 이 생각을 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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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언니, 언니 선물은 공주야.
아, 아파.
언니 생일 선물 공주야.
어, 고마워. 짠.
짠. 아, 자.
뭐를 위해서? 어? 십구 분 걸었어.
아, 아 원래 이렇게 먹는 거예요, 겜비들은? <laughs>
왜?
왜?
어? 왜? 아, 그래요?
직구 걸었어. 괜찮아.
아, 맞아요? 아,
<laughs> 뭐? 왜 그래?
아, 죄송해요. 아, 제가 역캠, 역캠을 그만둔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
멘토님의
너 괜찮아? 얘 손이 막 바들바들 떨려.
아, 나 요즘 수전증이 되게 심해졌어.
어머!
왜?
언니 손이 왜 이렇게 떨려? 근력이 언니가 없나?
응. 하체는 좀 있는데 상체 아예 없어.
나도 근력 없는데. 그래서 머리 말릴 때 존나 힘들어.
나는 맨날
나 머리 감을 때 그리고 비빔밥.
어, 비비는 것도 힘들어.
이거 이렇게 비비는 거 너무 힘들어.
어. 아, 근데 언니도
자주 했으면 좋겠다.
음, 같이 하면 재밌- 그니까.
같이 하고 싶다. 하는 거 보니까 잘해.
응.
이렇게 꼬시는 건가? 아, 나 그거 해보고 싶어. 약한 애들 잡고 다니는 거.
존나 재밌어 언니. 필드 돌아다니느나?
어. 많아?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필드에 자사 돌려놓고 잔다니까?
아.
진짜로?
야, 우리 다음 합방 때는 그거 다닐래?
맞아, 맞아.
응. 옷 닌자 옷 같은 거.
응. 짠도 안 하고 마신다고? 여롱이가 짠을 안 해주니까 짠 안 하고 마시지. 여롱아. 아니 여러분들, 아니 진정하세요. 여러분 말고 저 제 꽃둥이가 와가지고 릴카 언니 방 팬분들은 그런 거 잘 모른단 말이야 여롱아. 어 그래도 내가 지금 얌전히 있어가 네가 지금 건드려 이거를?
오딘 걸즈입니다.
아,
아 진짜 뭐 하지? 그러니까 단톡방을 만들었는데 어 뭔가 이름을 붙이고 싶은 거야. 걸스로 끝나는 게 원더걸스밖에 없구나.
브레이브걸스.
어 걸스 맞네. 브라운 아이드 걸스.
오.
뭐야 약간 우리 시대 때.
음, 공주 와인 못 먹는데?
공주가 누구야?
나.
아니 내가 이거를 오빠가 워낙 애정 표현이 없잖아.
응. 응.
근데 애교 부리는 걸 또 싫어해.
응.
애교 부리면 막 왜 그래? 막 이런단 말이야.
어.
일부러 이렇게 말을 했어. 내가 나를 막 어, 오빠 공주는 뭐야? 이렇게 하니까 약간 세뇌가 되나 봐. 그냥 오빠가 자기가 먼저 공주 뭐해? 한 번씩 이러더라고.
아.
내가 세뇌를 시켜버렸어.
제가 턱받이 한 줄 알았다. 끝나고 얘기 좀 더 하려고.
응?
진짜 파자마 파티다.
어, 진짜 파자마다.
그건 진짜다.
해봤자 뭐 누워가지고 고양이 만지고 있겠지 뭐. <laughs> 오딘 템 얘기하면서. 아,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 다음에 우리 셋이 아예 컨셉 잡고 하자. 사람들 죽이고 다니는 컨셉.
좋아요.
네.
네.
여러분 오늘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저 방송은 아마 내일 일요일인가?
내일 일요일.
한번 봐서 공지 올릴게요. 안녕. 바이바이.
바이.